이번에는 마방진을 풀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제가 마방진이라고 했는데 <clears throat> 일단 이 그림을 보면서 한번 설명을 읽어볼까요? 자, 여기 가로에 세 칸이 있고 세로에도 세 칸이 있어요. 자, 가로 세로 세 칸에 주어진 수의 합이 같게. 자, 주어진 수는 일, 이, 삼, 사, 오로 해봅시다. 자, 어, <clears throat> 주어진 수의 합이 같게, 가로 세 개, 세로 세 개 합이 같게 수를 써놓는 것이 바로 마방진이에요. 자, 그렇게 알면 되고, 자, 우리 일, 이, 삼이란 숫자는 이미 힌트로 주어져 있죠. 그러면 일, 이, 삼은 지우고, 어, 나머지 숫자가 뭐가 나와 있죠? 어, 사하고 오가 나, 나왔는데 이걸 어떻게 넣느냐 한번 볼까요? 일단 같게 하라고 했지만 이런 힌트가 또 주어진 거예요. 말하자면 구를 만들어라. 세 개의 수를 합쳐서 구를 만들어라. 이렇게 힌트가 주어졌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럼 여기 일, 삼이죠. 자, 일하고 삼은 더하면 사죠. 그 다음 여기는 이하고 삼이에요. 그렇죠? 어, 이하고 삼 더하면 오죠. 자, 그러면 사와 오를 어떻게 넣으면 합이 구가 될까요? 자, 이하고 삼은 오니까 구가 되려면 뭘 넣으면 되죠? 오에다가 사 더하면 되죠. 자, 요 수를 넣으면 돼요. 여기다 사. 자, 구가 됐죠? 자, 이, 삼, 사니까 더하면 구가 됐죠? 자, 그 다음 일, 삼은 얼마예요? 사니까 여기다는 에, 직접 어, 사 더하기 오는 구가 되죠. 자, 여기는 얼마를 넣는다? 어, 오를 넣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면 간단한 형태의 마방진 설명도 되고 문제도 풀고 이렇게 된 거예요. 자, 항상 가로, 세로 세 칸에 주어진 수, 주어진 수를 합이 같게, 합이 같게 배치하시오. 배열하시오. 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여기 또, 어, 문제가 하나 있는데, 자, 이거는 다섯 칸 중에 네 개가 주어져 있네요. 사실은, 어, 어떤 수를 여기다 넣어도 가로, 어, 어떤 수를 넣어도, 어, 가로 세로가 같게 돼 있지만, 제가 수를 한번 주어져 볼게요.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한번 주어져 볼까요? 자, 주어진 수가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삼, 오, 육 이미 주어져 있으니까 이렇게 지우는 거예요. 자, 이걸 지우게 되면 나머지 숫자하고 해결을 하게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쉬워지는 거죠. 말하자면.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일, 이, 삼이 아까 주어져 있었기 때문에 나머지 숫자 사, 오 가지고 어, 넣으면 되기 때문에 사실은 어, 암산이 빠르면 식을 쓰지 않아도 바로 마방진 문제를 풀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어, 자, 여기 어, 이, 삼, 오, 육이 있는데 사가 남았죠. 이, 삼, 오, 육이 있으니까 이, 삼, 오, 육이 있으니까 나머지 숫자는 뭐가 남았어요? 어, 사가 남았는데 빈칸도 뭐만 남았어요? 빈칸도 여기 한 칸만 남았죠? 가운데 여기다 사를 집어넣으면 얼마가 되죠? 자, 육 더하기 사는 십이니까 육 더하기 사는 십이죠? 어, 육 더하기 사는 십이죠? 십. 여기다 이를 더하니까 어, 십이가 되고, 그렇죠? 어, 삼 더하기 사 더하기 오. 자, 삼 더하기 사 더하기 오도. 자, 삼 더하기 사는 칠이고 칠에다 오 더하니까 십이가 되죠? 자, 그래서 어, 삼, 사, 오 가로 이, 사, 육 세로 합이 십이가 됐어요. 그래서 어, 합을 여기다 써주고 요 마방진을 어, 완성을 했다고 어, 보면 됩니다. 자, <clears throat> 이렇게 요 두 문제를 간단하게 해봤는데, 에, 여기는 합이 십오고 사, 오가 주어져 있고 세 칸이 비어있네요. 자, 여기는 제가 어, 숫자를 한번 주어진 수를 제가 또 알려드릴게요. 자, 삼, 사, 오, 육, 칠. 이걸 가지고 우리 마방진을 한번 완성을 해봅시다. 자, 일단 합이 십오인데 여기 가로 두 칸 사, 오. 어, 사, 오가 힌트로 주어져 있죠. 그럼 사, 오는 일단 없애고, 어, 지우고. 자, 사 더하기 오는 얼마예요? 구죠? 구에다가 얼마를 더하면, 얼마를 더하면, 어, 십오가 된다. 어, 십오를 만들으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자, 그러면, 음, 십오 빼기 구 해도 되겠죠? 그럼 얼마예요? 육. 자, 육이 답이에요. 여기는 육을 넣으면 돼요. 자, 육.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나머지 숫자가 몇 개 남았죠? 어, 삼하고 칠이 남았죠? 자, 어차피 같은 세로줄이죠. 같은 세로줄. 어, 그럼 이건 특별히, 어, 생각 안 하고 써 넣어도, 어, 만약에 주어진 수가 다 맞다면 그냥 삼하고 칠을 써 넣으면 되죠. 이렇게. 네, 아니면 칠, 삼. 자, 삼하고 칠 더하면 십이죠. 십에다가 오 더하니까 십오 되고. 그렇죠? 어, 굳이 한번 식을 써보겠다. 자, 오에다가 아까 나머지 수, 어, 삼 더하기 칠. 그러면 십오. 어, 이렇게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어, 삼, 칠을 써놓으면, 어, 세 번째 마방진도 완성이 되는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